감.
나 야시포 깎.
음.
조금 B 그냥 설대 박혀 있을게요.
저는 어디 가볼까요?
너 B가.
자, 피아식별 키세요. 피아식별 키고 밝게 올려 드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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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켰어. 가 있겠지?
싫어 싫어.
야, 뽀삐님이랑 한 명이 더 어깨 뒤에서 백업해줘야 되는데
화팅 화팅 화팅.
그거를 요세비가 하는 게 낫겠는데?
어디 백업요?
이런 거 언더스나 존나 빨리 나가면 금방
오케이, 이 층 백업.
아, 이 층
나가.
오케이, 이 층 백업.
백업.
다 다운이잖아.
폭 아끼는 게 좋아요, 요새 봐.
다
아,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아, 알겠습니다.
빨방 있다.
언더 다운.
용모형 용모형 이상한 짓 한다. 로비 로비 용모형 월 샷. 나 한 번만 까볼게. 뭐야, 미친 의자방에 있나? 다운. <laughs> 아니.
나이스.
아씨.
언더 사운드.
이 편해져 있다. 이 편해져 있다.
언더인 했다 이거.
짝지 잰다.
언더인 있어요. 은호 오빠.
음.
오케이, 관계 조심 관계 조심. 로이드 형.
언더둘. 아, 언더셋, 언더셋. 아, 오케이, 셋, 오케이, 셋.
A 버릴게 A 버릴게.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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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더. 링강청 필.
A 버렸어. 어, 나이스. 야시스나일 확률 매우 높은데.
아, 간판 걸렸다, 간판 걸렸다, 간판 걸렸다.
못 포기해야 돼.
뭐야? 아, 언더인 언더인 관계로 관계로.
언더, 언더. 필, 나이스.
이거는 나이스.
아, 캐릭터 안 바꿨었네.
점, 점먹, 점먹기여서 안 바꿨다.
어, 그니까.
<laughs> 지금 이때 나가야 돼, 언더를.
<laughs> 미친.
예?
어, 나 화면 나갔어. 화면 나갔다.
어, 잘, 잘했어. 그렇게 할 필요 없어, 유빈아. 이게 원스나라 힘들어.
언더 없어?
에이, 안 되지, 이러면.
<laughs> 까불어, <laughs> 이 새끼.
여기 탄다?
너 어제 잘했나봐, 유빈아. 기분 좋네.
어제, 어제 못했어요.
그래? 에, 로비, 로비, 로비. 또 이상한 거 한다, 용모형.
안
야, 나 빨방 뒤치 갈게.
야, 야, 무한 월 샷 까는 거 같은데?
형, 거기 째고 있어. 거기 째고 있다, 짱가요? 어, 뭐야?
아니, 모를 거 같은데? 아는 거, 모르는 거 아니야?
나 안 들킴.
근데 언더 우리 인한 거 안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우리 먹었어.
유빈 있잖아, 유빈 있잖아.
그냥 먹었어, 먹었어.
아, 그래?
빨방클.
야, 창호지 나올란 거 A, A, A.
아, 애 다 나왔다, 애 다 나왔다.
음, 다 잡을게, 다 잡을게, 다 잡을게, 다 잡을게, 다 잡을게, 다 잡을게, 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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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자.
P. 야, 하나, 둘 더, 둘 더. 야, 개피, 개피, 라스트 개피야. 피사십이야, 피사십.
다 잡을게.
나이스.
나이스.
빨, 빨방 뒤치기.
그러게요.
근데 아무도 안 쳐다봤네.
어, 알스나 없어서 우리 언더 대놓고라서 못 나온 듯.
아니, 와리가리 치긴 하던데.
유빈이 언더 버로에서 죽였어?
아니요, 그냥 대놓고 열었어.
아, 그래?
늦게 나왔잖아, 형, 형들이.
어, 늦게 들어와가지고.
아, 맞네. 아, 약간 야, 아, 근데 어차피 블루가 좀 빠르긴 하니까 살짝 애매하긴 한데.
아니, 용모형 로비에서 <laughs> 이상한 짓 해, 무섭게.
폭폭.
뭐야, 라커.
폭폭.
아, 까분다 했다, 진짜.
아, 까비 까비.
아, 이거 짝시 노트 보다.
음.
어, 까분다 했... 아, 아! 나 필!
폭 때문에 뺐다가 보느라 이게 알지.
설대 설대 박혀 있을게요.
괜찮아.
대놓고 할까, 나 그냥? 피도 없는데? 로이드 형 A 봐줄래요? 위에 타겠지, 웬만하면?
나 음료수 하나 가져오고.
어, 썬드.
밑에 언더 언더 하나.
간판 매달렸다. 간판 매달린 거 다운이야 일단.
나이스. 라커 하나. 포포포포.
제발 이것만. 세상인. 그리고 날개도 하나 있었어.
어때?
언더인 언더인.
반샷, 반샷! 반샷이야. 오케이, 오케이, 필, 오케이 들어간 거 필이야.
언더인 어깨.
뽀삐니 거 필.
그리고 도방 이 층 간판 탄다.
나이스.
B 들어오고 B, B 들어오고 간판.
아, 아 하나 B 설대 들어왔어요. B 설대 하나 들어왔어요.
오케이, 오, 왼쪽, 오케이, 왼쪽. 아, 까비, 필, 필, 필.
잠깐만. 아, 좋아. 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B 설대 하나랑 라커 정면
필에 B 안에, 필에 B 안에.
빼내둘, 빼내둘.
째고 있어요. 라커 정면 째고 있어요.
락정, 락정 킨다.
락정 째고 있어요.
어.
아, 버,
스나로.
오른쪽 실각으로, 오른쪽 실각으로. 나이스. 피,
나이스, 필이야, 필이야.
나이스. 하나 필.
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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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고.
나이스.
오호.
오.
나이스.
오.
오, 로이더.
오.
아,
아니 근데 유빈아, 내가 있는데 왜 네가 스나하는 거야?
네?
기분 나쁘네.
<laughs>
나는 좀 못 주려고요, 여기서?
아니 내가 너를 다 이겼는데 왜 너가 스나하는 거야?
할 수 있겠냐고요.
인정.
이 상황에서.
야 림광철 피반 야시.
나이스.
다, 다, 하나 다운.
저건 뭔 복이야?
저 럼, 이거, 노바 폭이에요.
음.
못 뽑았는데, 답?
저 에따 피구구 다 뽑았어요.
거기 어디더라?
야, 이런 미친 새끼.
거기도.
어, 언더인들, 언더인들, 언더인들.
라커 있다, 라커 있다, 라커 있어, 라커도 있어, 라커도 있어.
라커 다운이고, 언더인 했다, 이미.
라커 잡았어?
어, 라컨 다운이고, 언더인 이미 했어, 이미 했어.
하나 더, 언더 하나 더, 언더 하나 더.
언더 하나 더.
음.
오케 갔다 오케 갔다. 오케 올라갔어.
A 버렸어? A 버렸어, A 버렸어.
하나 하나 피지 피지. 은행이 피지 볼게.
A 버렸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도와줘.
하나 더. 삐설 때 삐설 때 삐설 때 삐설 때.
오케이, 왔어요. 오케이 삼 층, 오케이 삼 층, 오케이 삼 층에 오케이 삼 층.
아, 괜히 올라간, 내려갔네.
<laughs>
오.
나이스.
저희가 간판이 안 돼서 빡이긴 해, 이 맵은.
그죠, 간판이 안 되네.
음.
근데 우리도 비슷하지 않을까?
간판. 간판 아니야. 간판 많아, 저기.
그래?
요새는 차이가.
건우랑 용모 형이랑 현대랑.
근데 용모형 그거야. 약간 라커.
근데 라커, 라커 계속 안
어, <laughs> 로, 로비.
맞아, 맞아. 저 형 월샷 싸야 돼서 바쁘긴 함.
어, 그냥 이상한 거 한다니까.
<laughs> 뭘
<laughs> 아니, 이거 첫, 첫판 봐봐. 나중에 녹화한 거. <laughs> 저 존나 웃기다니까.
오케이.
<laughs>
어, 언더인, 언더인.
언더이 빠르다.
말했어, 이거.
관계 조심, 관계 조심.
엄청 빠르네.
로이드 형, 관계 몰라.
응, 갈게.
어, 어, 림강
음. 왔다.
일단,
아씨
아, 아, 아,
야, 일단 둘 다 잡긴 했는데, 아니야, 어쩔 수 없어.
미안해 미안해. 아.
빨리 발을 뜬 거네. 몰라, 나 이제
내려가요?
다시.
관계 더 몰라. 창호지 나온 것도 몰라.
응, 가보.
아, 야시, 야시 핀가 본데 이러면?
아, 당구, 아, 당구까지 질렀어. 당구까지 질렀어. 아, 조금 빨리 올랐으면 좋았는데 어쩔 수 없다. A 먹힌 듯? A 먹힌 거 같아.
아, 이거 반은 내려가야겠다.
A 먹힌 거 같아.
예, 먹힌 것 같아요.
어어. 아, 설대 안에 있을걸.
당구, 당구.
당구 개피다. 당, 당구 개피. 나이스.
나이스, 당구 개피 다운.
나이스.
나이스 뽀삐.
근데 좀 천천히 해도 되긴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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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스나 투스나 무조건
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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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로비 쪽에 하나 있을 거야.
창호지 라인에 하나 있어. 설안에 안, 어, 있다 있다.
야,
포기 하나.
창호지 낚시에, 창호지 낚시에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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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창호지 안에 하나 있어. 설대 안에 있대, 설대 안에 있대.
어, 설대야. 창호지 창호지랑
창호지.
당구지.
설대 있어.
설대 뒤쪽에 있어.
예, 뽀삐 대가리 까면 돼.
거기만 딱 두고 있다.
대가리 까면 돼. 나이스.
나이스.
어이.
이거 대가리 까면 돼.
오른쪽에 있다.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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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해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뽑기 시간 없어. 해야 돼. 해야 돼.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오!
어우, 잘하셨다,
나이스.
아, 까비 까비 까비.
근데.
까비 까비.
좋았다, 뽀삐. 기세는 먹었어.
그니까 진짜 대가리를 까네.
어,
기세는 먹었어.
Mission failed. Red team wins.
뭐 하는 거야?
<laughs> 몰라.
<laughs>
<laughs> 아니 그냥 약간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애가 릴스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아니 그니까 약간 어처구니 없다고 해야 되나?
일승 어쩔 수 없긴 하죠.
<laughs> 타이밍이? 아, 존나 웃기네.
야, 라커 사운드, 라커 사운드.
야시 하나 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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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커 있다, 라커 있다.
뭐야, 역전 타는데?
아, 라커까지. 아이고, 도방이
아,
올라가요?
둘이었는데 은호 형도 맞았거든. 내 폭. 안 보이네.
아니 스나가 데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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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메이포.
좋았다.
데스를 육 데스를 하고
아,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있네.
들어온 거 다운이야?
네, 들어온 거 다운이야, 하나.
음.
어, 하나 더 철다리 같은 사운드가.
나 언더 대놓고야.
에.
네.
아, 나, 아, 나가버리고 싶긴 한데 너무 오래 걸리겠다.
한다, 하나.
용모형 라커 스나지 않을까?
간판.
아씨.
뒤지기 직전.
아씨, 못 잡았다. 간판.
로이드 형 나 언더 나갈게.
음.
호.
아, 포포.
아, 나 죽었다. 뭐야.
아, 씨.
언더인.
나이스.
야야야, 하나 더 있어.
필다운.
나 빠, 나 도망감.
네.
은호 순하다.
은호 그럼 개핀가 본데?
네, 이렇게.
어, 아, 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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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커.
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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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야?
은호 오빠.
나이스.
나이스.
라커 잡았어?
은호 형 안 하나 같은데?
아, 아,
라커
라커 못 잡았어.
우리 철민 먹었어.
잡았어.
우리
아.
몰라요, 몰라요.
철민 먹었어.
언더 잡았어, 언더 잡았어.
아, 창호지 잡다. 아, 이걸 놓쳐? 알았는데. 이십, 이십.
어디에요?
이십.
필, 필.
창호지 나왔어.
야, 빨방 가는 모션, 빨방 가는 모션이야. 이거 라커 짜겠다, 빨방에서.
발방이 어디더라?
음.
피 이십일에.
일단 이렇게 보면 될 듯?
어, 이러면 어, 창호지 낚시랑 그런 거 조심. 뿌비님 딱 붙어있죠 그냥?
어, 안 보이는데 빨방? 빨방 안 보여.
A 안 나간 거 같지?
내 사운드였나 방금?
요새 낚시 봐봐. 창호지 안에. 어, 빨방에 있네.
나이스.
와, 안 보인다.
어, 잘 안 보인다 근데.
그러니까요. 어, 아, 뭐,
잘했어.
<laughs> 나 못 봤어 나는.
큰일 날 뻔했네.
응, 잘했 잘했어 잘했어.
그게요.
갑자기 쏘길래.
어.
<laughs>
뽀삐 개고수.
어디 어디에 뭐 할까? 용명 에이스나 뭐, 아닌데 라플이네. 아, 이거 바로 뛰어야겠다. 어차피 동혁이 형 에이스나 할 것 같아.
뭐, 뭐, 못 봤는데?
포포포포포. 라카 왔어요. 라카 하나 갔어요. 철다리 질렀어요.
창호지 앞에.
야시포, 야시포, 야시포!
철다리 하나 질렀어요.
오케이.
창호지 나왔어.
아, 디귿자포 왔다.
어, 되게 잡고 왔다.
아, 오동.
창호지 계단으로, 창호 계단으로, 로비 계단으로, 로비 계단으로.
아, 이게 철다리 지른 것 때문에 delay 돼가지고.
왜 안 나왔지?
성원이 있다.
그 용역 스나일걸요? 확인. 로게까지.
음, 로비.
로게 어떻게 왔냐?
로비에 내려, 아, 로비 내려간다.
파란색 캐릭터였는데?
유민이가 못 봤나 보다.
라카 지른 거?
어.
근데 로비 하나 더 있긴 했어, 스나.
까비.
이라 따야 돼. 킬 안 될 것 같으니까 이라 따고.
파란 캐릭이 누구였죠?
어?
그 사람이 질렀는데? 파란 색깔 캐릭터.
아니 그 흑룡진?
아니, 그냥 파란색 캐릭터였어요. 무슨 캐릭터 못 봤네.
어, 근데 내가 A에 있어서 캐릭을 잘 못 봐가지고.
용모형 아닌가? 용모형?
여기 폭 간다.
에?
관계에서 폭 가.
사실 라커
포차포 포차 포차 빠졌어.
언더 하나 붙어볼래?
언더 붙어봐, 언더 붙어봐달래.
어깨 밀 건데.
로비, 로비 버리고 밀게요.
하나만, 라, 라플 하나만.
아, 라플 하나만, 오케이, 확인.
음.
창호지.
큰 창 포 큰 창 포 가고
나 야마 탔거든?
상훈이 이제
싶은데.
야마 탔다고?
보고 있을게요, 보고 있을게요.
쓰리깡 되나?
어, 쓸깡폭 까고, 아, 폭, 나 폭 아껴야 돼. 요셉이가 까고 올래?
내 내가 갈게.
그럼 저 로비 버릴게요.
내가 갈게.
어디야?
아니야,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로비 내가 갈게요.
예.
준비됐어?
음.
많이 오래 걸렸다. 어, 나 오동 준비됐어.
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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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 돼.
그냥
아,
아, 빨방에 빨, 빨통 있었어, 빨통.
자, 자, 언더에 할 건데 기다려봐.
네.
아니 그냥 폭 없이 해야 될 듯?
자, 뭐, 어깨, 어깨 밀 거야. 어깨 들어가. 어깨 껴있어봐.
깔 수 있는 사람이 없네.
네.
어깨 껴있어봐, 하나. 관계 보면서 가.
네.
관계 껴있어봐. 들어가봐. 가운데 껴봐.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어깨, 어깨, 가운데 껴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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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어. 야, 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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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오케이, 일 층, 오케이, 일 층, 오케이, 일 층 걸렸어, 걸렸어. 가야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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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지금이야, 지금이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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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그렇지.
아,
하나 더 있을 거야.
낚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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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
아니, 이걸?
낚시, 낚시.
아,
백이야, 백이야,
아쉬운데?
아,
백일 것 같은데? 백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육십, 육십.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라커 쪽에 하나 주지.
아, 까비.
로, 로비 갔어요.
그리고 라커였던 거 아니야? 로비? 아이고.
아,
아,
아, 이거 그냥 요새봐 로비 버리고 너도 그냥 야시 붙자.
Blue team win.
네, 붙을게요. 네, 바로 붙을게요.
폭이 어, 폭 안 돼가지고.
네, 그래야겠네요.
아씨, 괜히 뒤졌네.
말씀하신 거 그냥 제가 바로 갈게요.
괜히 내가 뒤졌어. 큰 차 앞 갈라 했는데 원래.
아씨.
이거 많이 가르쳤다. 빠져. 오셨다가
창호지 사운드.
오. 폭 두 개. 철다리 질렀다. 철다리 질렀어요.
음.
따라 눌렀어요.
나이스.
창호지 나온 거 다운.
나이스.
나이스.
철다리 있었대, 뽀삐. 라커 조심해.
아.
야시포, 야시포.
도망포.
나 야마 타야겠다.
아, 아, 나 피일이다.
나 필.
저 오동 준비할게요, 그럼.
어. 철다리 있었다며.
질렀었어요. 예.
라커에서 언더 지나가는 것만 보고 있을 수도 있겠는데? 만약에 용모형이면?
나 그냥 오 밀리미터 까고.
요새는 기다릴게.
아, 씨발.
네, 기다릴게요.
필이야, 연대.
아, 씨. 현대?
사고다.
야, 유빈아 빨리 붙어봐. 나 못 갈게. 나 그냥 바로 깔. 네가 알아서 아, 알아서 들어가.
오동 필 있어.
바로 깔 테니까.
내 쓰리깡 까줄게, 내 쓰리깡 까줄게.
아니야, 깠어 깠어. 쓰리칸 깠어.
오, 됐어요.
다운 다운.
나이스, 필 다운.
오동도 깠어요.
아, 언더, 언더, 언더.
아, 언더도 나왔다. 언더 나왔어. 언더 나오고 라커까지.
창호지요.
언더라고 철다리 언더 나오고 철. 아, 뭐야 철다리.
창호지 있어요. 창호지. 아야.
아, 깨끼.
음.
아, 저 범준이네.
깨끼 사십.
여기까지.
음... 우리도 똑같다 상황이.
앞판기도 조심해야 돼. 설대 안 해도 낚시 조심해야 돼.
여기는 그렇게.
하나가 있을 텐데. 오우씨.
여기 있었어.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이거 철다리 뛰는 거 못 막나? 범준이네 어차피.
음.
무조건 질러요.
그니까.
네, 라커.
네.
아, 참 빠르다.
창호지
아, 파랑색 캐릭이 저거 말하는 거였구나. 아까 진작에 죽이러 갔어.
네, 상호제 응용이고.
근데 이거 무조건 로이더 형이 빨라 패스하는 거. 월샷만 안 맞으면.
포. 되겠다.
고.
야, 야시폭, 야시폭.
나가니 어디 까드릴까요?
음. 오동 까줄래?
어, 어디 앞에 썼는데?
오동 알겠습니다.
나 폭 하나 버리고 갈게.
잠깐만요. 근데 이비님 잠깐만요.
오늘, 오늘 내가 갈게, 오늘 내가 갈게.
아, 오케이.
야, 유-
야, 그러다 그 철,
쓰리까 갈게요.
유선이 각, 각각 갈긴데, 뭐.
야, 야, 소리 내면 철다리 맞, 철다리 나온다. 나와.
음.
점프.
오동에 쓰리깡만 까줘.
네.
준비됐지?
하나, 둘, 셋.
아,
오동들,
그러니까 안 맞았다.
못 못 들어갔다.
오동들, 오동들. 아,
아.
아,
오동들이야.
천천히 해볼래? 아.
오 밀리미터도 있어, 오 밀리미터.
오케이.
나 폭 하나 더 있어. 나 폭 하나 더 있어. 아, 이거 좀, 안 죽, 안.
한 개.
관계 대놓고에 어깨 일 층에 B 안에, B 안에 둘 보였어, 일단.
야, 관계폭 까줄게. 기다려봐. 관계폭 까줄게. 철다리, 철다리 나올란다. 아, 이거.
아, 오동, 오동, 관계, 관계, 관계.
왜 안 맞냐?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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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나
아, 여기까지.
Mission failed.
라커로 하자, 라커로.
Blue team win.
저요?
근데 이번에 라커 지를 수도 있다? 지르는 걸 잡아야 돼. 아, 쉽지 않네.
사운드를 안 내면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야시를 빠르게 붙어서 철다리 뛰는 거 봐.
그게 어려울 것 같아.
근데 야시에서 폭 깔줄래 좀 있어야 돼.
내가 할 건데,
기본 폭만. 오 밀리미터. 월샷 조심하고.
근데 좀 기다렸다 해야 돼.
폭 간다.
두 개 빠졌는데 하나 더 올 수도 있어. 아이고.
아, 지르는 거 피. 아, 인간관
라커 질렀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하나씩.
폭 하나.
괜찮아, 괜찮아, 바로.
다 빠졌다. 폭 다 빠졌다.
음.
허리다리 조심.
오동에 깔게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말씀하시면, 아니, 말씀하시면 깔게요.
에, 폭 하나 더, 폭 하나 더.
폭폭폭폭폭.
근데 들어갈 사람 없어. 짱가 뛰어야 될 듯?
어, 폭 까줘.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랑 기본폭만
나도
어, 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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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게.
까줘.
준비됐지?
쓰리까 가줄게.
네.
하나 둘 셋. 간판 내가 탈게. 간판 내가 탈게.
오동, 오동, 피, 피오십, 피오십.
쓰리까 다운, 쓰리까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다 오케이 왔다.
오케이, 다운이야.
야이설할게 야이설할게 야이설할게. 라커 봐야 돼 라커 봐야 돼.
언더, 언더, 언더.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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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로비 보고 있어요. 로비 보고 있어요.
언더, 언더, 아, 언더, 언더, 언더.
라커 라커 라커.
나이스.
언더, 라스트 언더, 라스트 언더 했어. 저, 저, 우리 언더, 우리 언더 쭉, 우리 언더 쭉.
와씨. 아래 있어 아래.
철미 쪽에 있나봐, 철미 쪽에.
피 삼, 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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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이.
어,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나이스.
와 근데 그래도 일라 더 따야 돼.
아, 폭 잘 들어갔다.
일라 더 따야 돼 그래도.
이거 지면, 아, 그러네. 근데 일단 킬적으로는 살짝 유리하긴 해.
그니까 오 킬을 해야 돼. 근데 어차피 오 킬 하는 거 아니면 못, 못 이겨서. 창호지 나오는 거 조심. 다이나가 계속 이제
창호지 사운드.
폭.
몇, 몇 번 안 먹혀가지고
폭 하나 더.
아, 진짜 제발. 어, 다행이다.
기둥인가? 창호지 사운드 있었는데.
아.
일 돼버렸다.
쓰나줄게.
음.
너 폭 있지?
아, 폭 있어.
로이댕이 지금 준비됐어요?
음.
어디 폭이야?
큰, 큰 창업 가줄 거야, 난.
또 오동입니다.
어, 큰창 아까 큰창 아까.
어 씨발 아 나왔다. 철다리.
오케이.
나 그냥 깔까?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사운드 페이크 좀 주고 있는데 안 보네. 그냥 까불래요? 나 한 발짝 늦게 깎게. 하나 둘 셋.
둘, 셋.
기다려.
큰 창업 다운.
나이스.
아 이게 안 맞아? 쓰리깡 안에 있겠다. 이거 쓰리깡 안에 있겠다.
쓰리깡,
창호지 다운.
쓰리까 쓰리까.
쓰리깡 다운, 쓰리깡 다운.
아이 쓰리까 쓰리까.
나한테 이럴기야?
언더 조심, 언더 조심.
아 뭔 애들야. 아, 지랄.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오, 어.
이 먹어놓긴 했나?
어 먹긴 먹었는데.
네.
뽀삐님 뽀삐님 뒤에 봐야죠.
라커 조금 모르긴 한데.
로비. 예, 로비.
어, 아니야, 로비 내고 올 테니까 또 B 들어가 봐.
아 오케이 둘이야 오케이 둘. 비 안에 둘이야.
B 들어가 봐.
비 둘이야. 비둘 비둘 비둘.
음, 들어가 봐, 들어가 봐.
오케이 오케이 둘 둘일 거야. 오케이 둘일 거야.
네. A 가볼래요?
A 해도 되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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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B 해, B 해, B 해.
할 거예요?
음, 라커서를 해볼래? 하나 없지?
어 오케이 왔다 오케이 왔다.
하지마, 하지마, 천천히 해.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
다행이다.
근처 폭 좋았다. 내가 봤을 때 그것 때문에 이겼어.